자기야, 빨리 와봐.
왜 무슨 일인데?
우리 결혼기념일이잖아. 결혼기념 선물 준비했지?
어머?
너 뭐 좋아하지?
나? 눈부시게 빛나는 거?
그렇지. 우리 오래되었으니 내가 딱 잘 알이지. 내가 반짝반짝 눈부시게 빛나는 거 준비했어.
어, 진짜? 고마워. 그럼 14K? 24K?
아니.
그럼 40?
무려 40! 꺼내봐.
40이면 설마 다이아?
40와트!
40원?
40와트.
뭐야 이게?
어때? 놀랐지? 감동이지?
대박.
지윤택의 신제품 파이브레이 M40. 광량이 무려 40와트인데 320g의 가벼운 무게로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포켓 라이트라고. 간편하게 다이얼로 0에서 100%까지 조작하는 광량 조절. 2700켈빈에서 6200켈빈까지의 색온도 조절도 쉽게 다이얼로 조작 가능해. 360도 회전식 마운트로 세워두기도 좋고 두 개의 4분의 1인치 나사홀로 삼각대나 스탠드에 장착할 수 있어. 가로 세로 원하는 대로 모두 장착 가능하다고. 좋지 좋지. 우리가 갖고 있던 미니 조명들 다 합쳐도 이 광량 못 당할걸.
저게 나이 먹어 앞자리 숫자 바뀌더니 감이 잃었나? 신났네.
신나지? 기쁘지? 왜? 아하! 사실 이건 시작이고 더 좋은 걸 준비했지.
그치? 깜짝이야.
설마 이걸로 끝인 줄 알았어?
나랑 끝을 보고 싶었나 했지.
백을 준비했지.
백? 나 백 필요했는데 요새 외출할 때 들고 나갈 게 없긴 했는데 내 맘 어떻게 알고.
자, 서프라이즈!
뭐야 이 가방은? 튼튼하고 기능성 좋아 보이긴 하는데.
아, 그 안에 백 들었어. 열어봐.
그치? 난 또 무슨 백이 들었을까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개봉박두!
아, 눈부셔. 뭐시여 이건? 백은 어디 있고?
100와트! 짜잔! 무려 100와트의 현존 최고의 조명 파이브레이 F100이야. 한 손에 잡히는 아름다운 스틱형 디자인, 950g의 가벼운 무게, 부드러운 조명을 위한 디퓨저 패널, 하단에 4분의 1인치 나사홀과 측면에 USB-C 포트와 전원부, 조작이 간편한 컨트롤 다이얼로 밝기와 색온도 조절이 가능한 CCT 모드, 최대 광량을 쓸 수 있는 MAX 모드, 4000켈빈에서 100와트를 쓸 수 있다고. 색상, 채도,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HSI 모드, 다양하고 세밀한 색감 조정이 가능해. 재미있는 조명 연출을 할 수 있는 FX 모드, 디자인도 예뻐서 인테리어 소품으로 핵꿀이라고. 0에서 7까지의 컬러 무빙 모드와 여러가지 상황극에 필요한 6개의 크리에이티브 조명 효과. 멋져. 미니 삼각대를 쓰면 탁상용 스탠드나 분위기 만드는 컬러 조명으로도 활용 good good good.
야, 스펙은 확실하네.
어때? 끝내주지?
와, 진짜 끝내준다. 딱 좋네.
그치.
진짜 그립감 좋은 게 한 손으로 들고 펴기 딱 좋네.
<laughs>
이 화상아!
으아!
결혼기념일에 장비질에 돈을 써? 이?
진정해! 태태양광! 뭔가 잘못했는데?
인정하라면서 눈뽕 공격을 해?
왜 그래? M40은 캠핑 조명으로도 쓸 수 있다고.
뭘 데려가면서 말하든가!
아, 아니 요즘 좀 바빴잖아.
시끄러! 비급한 변명하지 마!
혹시 발열 때문에 그래? 자체 쿨링 시스템으로 빠르게 냉각해준다고.
일로 와!
아, 밝아지면서 발생하는 소음 때문이면 카메라랑 좀 멀리 거리두기를 하면.
뭐라고?
이것도 아니야? 어디 숨을 데 없나? 여기 숨어야겠다. 배겨? 아, 무서운데. 근데 지금 와이프가 더 무서워.
이제 안 따라오나? 아, 숨자.
이 인간 어디 숨었어? 나와. 나오라고!
아, 아직 화났다.
어쭈? 이래도 안 나와? CCT 모드!
역시 쉬우니까 금방 써먹네.
응?
쉿, 조용.
이래서는 안 되겠어. 더 밝은 빛이 필요해. 최대 밝기, max mode!
밝다. 역시 100W max mode. 아, 좋아할 때가 아니지?
어둠을 뚫는 이 100와트의 밝은 빛 아래서는 못 숨을걸? 얌전히 나와 심판을 받는 게 더 이로울 거야.
타협이 없잖아.
안 나와? 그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뽑힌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뽑힌다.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반드시 내 머리숱을 지켜야 돼. 잡히지 말자. 따돌렸나? 더 이상 안 쫓아올까? 저기 민가가 있네. 저기로 숨어 들어가야겠어. 저기요, 도와주세요. 지금 와이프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으악, 천등인 줄.
페이크다 이 자식아. 뭐? 와이프가 미쳐 날뛰고 있어?
아, 아니, 잘 뛴다고.
뭐? 잘 뛰어? 아직 분위기 파악 안 되지?
아니, 오늘 나름 분위기 잡은 건데.
오늘 관 짜고 싶다 이거지?
아, 잘못했어. 손에 든 건 좀 어떻게 하면 안 될까? 무기로 사용하기엔 너무 아깝다고.
아우 숨차. 아 힘들어. 정말 입만 나불나불. 결혼기념일에 이게 뭐야 진짜.
아, 잠깐만.
날 조금도 위하지 않는 거야?
내 말 좀 들어봐. 정말 자기를 위한 베스트 선물이라니까.
뭐야? 아직도 할 말이 남았다고?
자기도 이전 조명이 불만 많았잖아.
내가?
너무 부피가 커서 좁은 집이 더 좁아져서 정신없다고. 자꾸 바닥에 선에 발이 걸린다고. 저번에 선에 걸려 조명 쓰러질 뻔했었잖아.
아, 그렇긴 한데.
선이 필요 없는 F100 M40으로 깔끔하게 촬영할 수 있고 세팅도 간편해서 촬영 시간 단축할 수 있다고. 그럼 남는 시간에 자기 미드 한 편이라도 더 볼 수 있고 좋잖아. 안 그래?
오, 그건 좋은데?
이전에 이동할 때 크고 무겁고 챙길 게 많아서 엄청 힘들어했었잖아.
어휴, 짐이 한 보따리였지.
그동안 손목 많이 아팠지? 파이브레이 M40과 F100은 휴대성이 좋아서 외부 촬영에도 최고라고. 이제는 가벼운 무게, 작은 크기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들고 다니면 돼.
이렇게 간편하면 날아다니겠는걸? 근데 무선이라면 촬영 시간에 제약 있지 않겠어?
파이브레이 F100은 최소 광량 10%, 약 5시간에서 최대 광량 100%, 약 30분. 파이브레이 M40은 최소 광량 10%, 약 1시간 30분에서 최대 광량 100%, 약 30분.
광량이 세니까 필요한 만큼 조절해서 쓰면 되겠네. 근데 더 오래는 못 쓰는 거야?
별도 구매지만 F100을 실내에서 쓸 거면 전원 어댑터를 써서 상시 조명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말씀.
그럼 야외에서 촬영은 어떻게?
100W 출력 고속 PD 배터리와 100W 고속 케이블이 있으면 돼. 2만A의 PD 배터리 약 50분, F100 내장 배터리 약 50분. 이렇게 100W PD 배터리와 조명 내장 배터리를 같이 사용하면 총 100분 운용이 가능해. M40은 2만Ah PD 배터리 1시간 30분, M40 내장 배터리 약 30분. 이렇게 100W PD 배터리에 조명 내장 배터리를 더하면 총 120분으로 촬영 지속 시간을 더 늘려줄 수 있어. 어때? 괜찮지?
와우, 그럼 야외 촬영도 문제 없겠구나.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파이브레이 조명의 특징은 광량이지. 그늘에서도.
오, 환하다.
이렇게 해를 등지는 역광 촬영에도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
화면 때깔이 확실히 다르네.
밤에 뜨는 태양, 어두운 야간 촬영의 제격이지.
스미스 요원이 쫓아오고 있어. 이 매트릭스에서 나가야 돼. 네오, 도망쳐.
가로등 아래에서 찍어도 화면으로 보면 정말 어두워. 이럴 때 M40을 비추면
조명 하나만으로도 밝아져서 잘 보인다.
슬로우 촬영 시 셔터 스피드 값을 높여야 하는데 어두울 때는 ISO도 같이 올라가잖아?
조명을 켜면 노이즈 걱정 안 해도 되겠어.
F100 두 개로 HSI 모드를 사용하면 환상적인 색감을 표현할 수 있어.
판타스틱.
벽 가까이에 조명을 설치하고 그 앞으로 와서 포즈를 잡으면
실루엣 사진으로 엣지 있는 인생샷 대만족.
빠르고 간편한 조명 세팅으로 순식간에
제품 촬영도 오케이.
유튜브 방송도 할 수 있지. 컬러 조명으로 분위기도 바꿔주고
얼굴은 화사하게 밝혀주고.
쇼츠나 틱톡 챌린지도 할 수 있어.
오, 인싸들만 하는 것 나도 할 수 있겠다.
어서오세요.
콜라 한 병 계산이요.
네, 2,300원입니다.
아, 네, 잠시만요. 응? 지갑을 어디다 뒀지?
지갑 없어요?
지갑은 없고 불타는 것만 있는데. 응?
살려주세요.
김민도 콜라!
드리겠습니다.
호잇, 빨리빨리!
장노출을 이용해서 특별한 사진도 찍어보자.
시간이 없어.
절대 움직이지 마.
조심해!
새로운 차원의 문이 열린다.
셀을 해치워야 돼. 아버지, 나를 도와줘.
에네르기파.
에네르기파!
어때? 이렇게 보니까 선물 잘 고른 것 같지?
응, 작고 가볍고 디자인 이쁘고 휴대하기 좋고 엄청난 광량 마음에 들어. 근데 바람의 호! 오이!
저기요.
제9형 연호!
조명 마음에 든다며.
정말 마음에 들어. 근데 결혼기념 선물로는 아니다!
잠깐만!
조명은 죄가 없다. 네 센스가 죄다. 결혼 선물에 마음을 불태워라.
자기야, 빨리 와봐.
뭔데 또?
이번엔 제대로 된 선물을 준비했어, 자기.
아, 진짜? 이번에는 기대해도 되는 거지?
물론이지.
오, 이거지. 너무 좋아.
우리 사이의 대화가 너무 부족했던 것 같아.
이제 내 맘을 아는구만. 근데 뭐야? 또 이건? DJI?
DJI 마이크야. 이것만 있으면 가까이서도 멀리서도 우리가 선명하게 대화를 잘 나눌 수 있어.
번개 후 일회형 병력 일성!
어? 으아!